와, 바이트, 바이트, 와, 바이트. 자, 포크선장입니다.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한 1년 만이죠. 인사를 빨리 드렸어야 되는데 하는 본업이 좀 바빠가지고 낚시를 올 시간이 없었습니다. 자, 여기는 울산입니다. 울산 동구에 있는 여기 해수욕장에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낚시는 역시 겨울하면 볼락 아닙니까? 자, 오늘 볼락 한번 가보시죠. 자, 1년 만에 볼락을 만날 수 있을란지. 자, 첫 캐스팅 들어갔습니다. 와, 이 무슨 일이고, 들어가자마자 입질입니다. 핫하네요. 자, 한 마리 왔습니다. 한 13 정도 될 녀석이네요. 아이고 참, 이건 빨리 방생하겠습니다. 일단 최대한 장타를 쳐봅니다. 폴링에 입질을 바로 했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폴링 시키면서 바닥에서 좀 찾아보겠습니다. 미끼는 지렁이. 바닥을 뚫는데 바닥에는 반응이 없네. 그러면 다시 좀 있을 것 같은 데다가 던져 넣어서 낚시를 한번 해봅시다. 야, 첫 끝발에 개끝발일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폴링에 반응을 보였다는 건 일단은 지금 제가 이걸로 장타 쳐서 먼 거리에 있는 볼락을 찾아보려고 그랬는데, 이걸 보니까 반응을 보니까 폴링에 반응을 오는 거 보니 그람수를 좀 낮춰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왔습니다. 지금 폴링에 반응이 옵니다. 지금 먼 거리 던지는 것도 좋지만 폴링에 반응을 하는 거 보니 그람수를 좀 낮춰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아까 그 녀석보다 조금 한 1cm 정도 클 것 같네요.
두 번째 울산 볼락입니다. 자, 오늘 이런 식으로 가면 금방 손맛을 볼 것 같습니다. 좀 사이즈 큰 녀석들이 좀 나와주면 좋은데 받쳐줄런지 모르겠습니다. 파이팅! 자, 풀링 하는데 동시에 그냥 톱 해버리는 입질입니다. 이건 사이즈 좀 괜찮을란가? 지그헤드 안 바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이즈가 왜 더 작아지냐. 돌아삐겠네. 자, 세 번째 울산 볼락입니다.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던지면 물고 던지면 물고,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아, 이거 방금도 입질 왔었는데 제가 컨트롤을 못했네요. 이야기한다고 아이. 반응 활성도는 확실히 좋습니다. 그래, 이럴 때라도 있어야지. 자, 워낙 활성도가 좋으니까 추워도 추운 걸 모르겠네요. 미끼가 허벌레 하니까 참개비를 다시 교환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돼줘도 충분히 재밌습니다. 많이 잡는 것도 좋지만 오자마자 이 포인트에 딱 도착하자마자 딱 물어준다. 얼마나 좋습니까? 아이고야, 입질 왔는데 뭐 시간은 많으니 천천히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인사가 늦었네요. 아이, 내가 힘들게 달았는데 이거 5마리 잡아야 된다고. 요거밖에 안 남았는데 이걸로 5마리 마저 채워보겠습니다. 자, 수심이 채 뭐 1m, 1.5m 밖에 안 나오는 이런 곳에서도 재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와, 날씨가 비가 오고 막 이러더니 춥네요. 추워. 첫 끝발이 개끝발인가. 형 왔다, 물어라 임마. 오랜만에 또 볼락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한 번씩 조심하십시오. 이런 게 한 번씩 날라옵니다. 자, 이곳에서 좀 잡았는데 저기 회센터 입구 앞에 가갖고 한 몇 번 더 던져 보겠습니다. 화이팅! 잘 나옵니다. 잘 나오는데 일단 저 입구 쪽에도 고기가 나오는지 한번 탐색하고, 이제 뭐 솔직히 매운탕 끓여 먹을 만큼은 잡은 것 같습니다. 자, 고기들이 참 좋습니다. 화가 많이 났네요. 오랜만에 영상 촬영한다고 그런지 안 나오던 볼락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냥 덥석덥석 물어줍니다. 와, 사이즈 괜찮습니다. 조류가 있어서 그런가, 이거 어묵 힘씁니다. 작은 것들도. 동해 볼락 힘 좋네요. 이렇게 잘 나오면 집에 가기가 싫잖아. 집에 가야 돼. 자, 볼락입니다. 사이즈도 괜찮네요. 아이, 마지막 캐스팅 하려고 막 준비할 것도 없네. 자, 한 마리만 더 잡아 보겠습니다. 여기서 고기는 있으니까 이제 구독자님들 잡아야 되니까 저는 요번 캐스팅하고 이 자리에서는 빠지겠습니다. 마지막 캐스팅. 어허, 입구까지 따라오노. 야, 바람까지 따라와서 하다 끓이고 지렁이 빼먹고. 자, 이제 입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회센터입니다. 회센터. 회센터 앞에 있는 발판은 괜찮고요. 여기도 테트라가 있고 안쪽으로 한번 어두운 곳, 가로등 안 들어오는 어두운 곳 쪽으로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기도 나오면 분명 여기도 그냥 나올 것 같습니다. 바람 방향 잘 보시고 던지셔야 될 것 같네요. 앞에 딱 가로등이 있습니다. 가로등이. 네, 여기 오니까 바람을 막아주던 방파제가 없으니까 춥습니다. 테트라가 너무 멀리 호섭이 돼 있네. 일단은 저쪽 반대편에 있는 테트라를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트라 안에 있던 볼락이 보고 물어줘야 되는데 바이트가 그럴 줄 알았다. 테트라 안에 숨어 있습니다.
고기 좀 나오나요?
예?
고기가 좀 나오나요?
아, 볼락.
아, 좀 많이 나와요.
아니요, 그냥 한두 마리 나오는 거죠.
아.
자, 이렇게 생각했던 곳에서 딱 테트라 안에 끝나는 지점, 저기 딱 시작되는 끝나는 지점 저 앞에 딱 던져가 저 안에 딱 잡아 넣으면 문다니까요. 이런 녀석도 일단 캐스팅이 돼야 됩니다. 캐스팅이 먼저다. 한 2.5g 쓰셔가지고 던지시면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2.5g, 3g 정도 테트라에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는. 와, 바람 때문에 손이 시려서 낚시를 못 하겠습니다. 얼었습니다. 얼었어. 와, 잠깐 몇 마리 잡았으니까 이거면 충분합니다. 이거면 매운탕 끓여 먹고도 남습니다. 자, 이렇게 가까운 울산 동구 회센터 앞에 있는 자그마한 방파제 테트라 있는 이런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도 고기가 나오니까 이제 부담 없이 여기 근처에 사시면 어서 오셔서 낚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프로도 배터리가 없다고 삑삑거리네요. 추워서 그런지 50%가 남았는데도 삑삑거립니다. 자, 좋습니다.